드디어 인티의 마인크래프트 이 기 시작합니다. 뭐 이거는 필요 없는 이야기. 이제 새로운 인티의 마인크래프트. 잠시만요. 더 잘 찍히는 것 같죠, 카메라가. 서바이벌. 치트를 켜둬야겠습니다. 이제 시드는 아주 간단하게 공팔육사이 공팔육사이 일삼오칠구. 간단하죠? 뭐 쓸데없는 시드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잘 찍히죠? 이기니까. 이기부터 많이 엄지손가락만 눌러주시고 구독자도 해주시고 쓸데없는 시드 아니면 좋겠는데. 오, 아, 이거 한영으로 해놨군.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주의를 눌러보고.
여보세요?
잠깐만요.
예, 안녕하세요.
난이도는 아직 평화로움으로.
아, 시연이랑 같이 시연 엄마 저기 친구들 나.
오, 잠깐만요. 자연동굴이 벌써 나올 리가 없죠? 역시. 헐.
아, 저는 뭐, 친구
샥.
예.
일단 가장 부족한 흙으로 대충 때우고. 자연동굴 아니죠? 다 음, 허술한 자연동굴.
예, 알고 있어요.
허술한 자연동굴, 허술한 자연동굴.
예, 찾아뵙겠습니다.
어디 보자.
예, 쉬세요, 형님. 예.
이번엔 허술하지 않은 자연동굴인데 여기 들어가면 나 괜찮을까? 어, 살려줘요. 하, 난이도가 평화로움이라고 꼭 좋은 건 아니라니까? 어. 음, 음. 나무, 가장 중요한 나무부터 캐고. 시드가 좀 좋은 곳인가? 여기가, 아이쿠야. 이기는 나무를 다섯 개 정도 캐줍시다. 일단. 빠르게 나무를 캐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요. 여섯 개만 캐줄까? 일단 이 나무만.
왜 이렇게 크지, 나무가? 어, 망했다. 일로 오렴. 나무야. 흙. 오! 떨어졌다. 잠깐만요. 빠른 작업을 위해서요. 작업대를 당장 만들었습니다. 대충 어떻게 만드시는지는 다 알 겁니다. 음, 다섯 개만 해주고, 곡괭이, 삽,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손으로 작업대를 캐주고, 여긴가 자연동굴이? 음. 자연동굴 지금 왜 가냐면, 에야야야, 좀, 돌 좀 캐야 돼서요. 돌을 빠르게 캐준 다음에, 어, 석탄이 나왔어. 석탄 덕분에 경험치 받겠군요. 네. 석탄아, 고마워. 오, 레벨업부터 빨랑빨랑 해야겠다. 그래야지 나중에 다이아를 얻고 인챈트를 하자. 어쭈. 이게 재밌나요? 잠깐만, 일단 석탄부터 다 캐고요. 자, 자연동에서 나왔고요. 빠른 작업을 위하여 돌곡괭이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요. 여긴 허술한 자연동굴. 일단 이쪽에다 이걸 놓고 석탄으로 횃불을 만들고, 석탄이 더 많네요, 어찌. 석탄 보호. 그리고 어, 조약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뭐야? 뭐지? 됐다. 됐고, 둘, 셋, 됐다. 정확히 됐다. 이제 나무 육십사 개만 캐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뿅. 네, 중간에 pig and cow가 몇 마리 뛰어놀고 있어서 좀 잡아줬습니다. 오메나, 망했다. 어, 저기 또 카우가 뛰어놀고 있네요. 어, 영어 못하는 사람 죄송합니다. 카우는 소. 소 알시죠? 그리고 피그는 돼지. 이 정도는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안녕?
어? 처음 보는 아저씨다. 아니야, 난 본 적 있어. 그때 인티의 마인크래프트. 아, 유튜브에 그... 아이, 소곤소곤거리지 마라. 내가 곧 때려줄 테니. 아, 소곤소곤 소곤소곤 소곤소곤. 어우, 못생긴 것들이. 으따따따따. 너냐, 아까 내가 때려준 게? 뭐 어딜 들이대. 어, 벌써 삼 레벨이네. 다행이다. 근데 문제점이 하, 밤이다. 뭐? 너 아까 안 때린 놈이구나. 뭐야? 언제 저기까지 도망갔지? 들이대지 말란 말이야. 아, 인티님 살려주세요. 살려주기 싫다. 가죽을 줬으니 너에겐 행운이 올 것이다. 언젠간. 가죽이 그럼 몇 개지? 세 개밖에 안 돼? 하, 세 개밖에 안 되면 안 되는데. 장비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죽으로? 아니야, 가죽 말고 철, 철이 지금 없어서리. 가죽도 많이 없어서. 어두워서 좀 안 보이시죠? 괜찮아요? 저에겐 횃불이 있으니까요. 길 표시네, 완전. 밤에는. 그쵸, 그쵸. 어이, 할아버지. 내가 아까 한 대 때렸었지? 어? 역시. 우, 저 횃불 회수해야 되는데. 지금 횃불이 아까워요. 어디 보자. 전 이제 마지막 할 일만 남았어요. 이 근처에 집 짓는 게 저의 할 일이에요. 방금 카우 한 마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잘 봤나? 아, 이 나무들을 어, 전부가 아니라 잠깐만요. 좀 횃불이 부족한 것 같아서요. 마무리를 좀 짓고 넘어갑시다. 잠깐만요. 빠른 작업을 위해서. 나무가 많아졌어요. 많아도 너무 많아. 저기 카우들이 뛰어놀고 있네요, 진짜로. 아까 봤다고 했잖아요. 자연동굴?
아니네. 괜히 걱정했잖아. 에휴, 인티가 원하는 것은 자연동굴이 아닙니다. 아, 인티 소개를 그러고 보니까 안 한 것 같네요. 어, 칼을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뭘 들고 있지? 어, 그래. 인티는 난폭한 사람이 아니었어. 인티는 착한 사람이니까. 아이, 저 농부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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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좀, 좀 어둡지 않아요? 자, 됐다. 됐다. 아이, 저 안녕하세요. 자, 저는 인티라고 한 자, 직업은 농부. 농부예요. 직업은. 그래서 소를 지금 죽이고 있죠. 그리고 목표는 여러분들의 좋아요를 받는 것이랍니다. 썰렁했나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밖에 개그가 없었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늙어졌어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소가 내 앞에 지나갔어. 기분 나쁘게. 십 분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이 기 이 화가 아니라 지금 삼, 이, 일 화 찍은 건가? 어쨌든.